이 년의 존버 끝에 렌트를 보러 왔어요. 연말 뮤지컬들이 활개치고 있어서 돈이 없지만 엠디 부스 구경 좀 할게요. 맥세이프 카드 지갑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왜 포토존보다 엠디 부스가 더 예쁜 거 같죠?
기립박수 포함 박수갈채 오백 번이에요. 너무 완벽한 페어예요. 포토존은 저번 시즌이랑 별 다를 게 없어서 사진은 패스했어요. 드디어 들어왔어요. 이 년 만이라니 감격적이에요. 우린 저 달을 뛰어넘어야 해요. 모린 공연 보고 올게요. 아니, 배우들이 미쳤어요. 다들 평생 렌트 연습만 했나봐요. 태화 마크 탈색머리에 놀라고, 수하 미미의 감정 연기에 놀라고, 지후 콜린이 너무 잘 어울려서 놀라고 놀람의 연속이었어요. 진짜 렌트는 보고 나면 뽕이 너무 차올라요. 다 보고 극장을 나서는 순간 또 보고 싶어요. 다른 배우들도 너무 궁금해서 나 거지 될 예정이에요. 아, 그리고 수연 모린이 레알 돌아버렸으니까 다들 수연 모린은 꼭 보셔야 해요. 새로운 앙상블 배우님들까지 너무 완벽해서 눈물이 나요. 크리스마스에도 표를 잡아둬서 너무 신나네요. 출근길에 렌트 넘버 들으면서 가면 여기가 바로 뉴욕이에요. 다들 연말엔 렌트 하세요. 그럼 저는 이만. 음메.
오십이만 오천육백 분의 귀한 시간들 어떻게 재요 인생의 시간.